Hey bro, how are you? Relax bro. Relax. Ha.
뭐 이렇게 열심히 발라요?
아, 선크림.
나이는 저가 동생인데.
네.
상관네.
My best friend, Jay.
아, good.
미게.
미게. 미게가 뭐냐면 브라질 말로 엄살이거든요.
뭐예요? 아, 엄살, 엄살 많이 핀다고?
제가 엄살이 심하대요.
미게?
많이 너무 미게.
미게, 미게, 미게.
Every tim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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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대전의 아들 이지솔 시장 출연해.
대전의 아들?
네.
대전의 아들 안녕하세요.
The best Miguel?
빅 미게.
Yeah.
기로.
The best Miguel.
베스트 미게.
Miguel. You and Chapman.
But, But Chapman 미게.
Yeah, yeah.
Yeah. 미게.
<laughs>
감사.
안, 안 나오던데?
진짜로. 형, 그래도 형은 나와.
아니야, 형 안 나와.
머리 잘 안 나오더라고. <laughs> 약간 나오고 싶어하는 쪽에 한 명 있어요.
어디요?
윤성환이라고.
하고 싶어 하신다는 제보를 받았는데.
바이오가요? 제 바이오인데 별명이?
지금 카메라 의식하고 있는데요. 여자 욕심이 많아.
아.
운동만 하는 막내 서로 형들이 시켜요.
아, 이거 고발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빨리 하고 싶어요. 미, 미치겠어요. 막 끌어올라요 지금. 아, 이게 기다리는 게 쉽지가 않네요. 시즌이 언제 치러질지는 잘 모르겠지만 하루빨리 시작해서 팬분들 뵀으면 좋겠습니다. 기다려주세요.
Nope. Nope.
너, 너 여기 잘생기가 여기 있어.
옆에 옆에 옆에.